네, 안녕하십니까. 손글씨의 모든 것 캘리튜브입니다. 오늘은 동아 미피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네덜란드 출신의 아티스트 딕 브루나라는 분이 1955년 버니 미피 캐릭터를 탄생시켰습니다. 지금 보이는 여기 이제 캐릭터들이 미피인데요. 일본하고 이제 한국에서 인기가 많아졌다 그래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미피를 보기 전까지는 이 캐릭터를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인기가 있는지 없는지는 저는 확실하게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0.5고요. 외국에서 평이 좋은 한국 그 필기 도구들이 많이는 없어요. 예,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많진 않죠. 그 중에 하나인데 많이 한국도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좀 장인정신이 떨어지죠. 네, 좀 디테일이 떨어져서 좋은 평을 받지 못하고, 워낙 또 일본과 이제 유럽에서 또 강세를 보이니까 그런 것도 같습니다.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자, 동아에서 나오는 미피펜이고 바디 컬러는 지금 안에 투명색이죠. 투명 클리어 합니다. 그 다음에 바디 재질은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이고, 자, 캡형이죠. 자, 젤이라고 하면 혹은 겔이라고 하면 중성 잉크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이제 캡이 있고요. 사라사 같은 경우, 예, 노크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캡은 플라스틱이고요. 캡도 플라스틱이고, 그 다음에 clippable, 클립을 할 수 있습니다. 옷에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립 보면요, 바디랑 똑같은 재질로 되어 있고요. 예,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립도 이제 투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잉크가 조금 특이한데요. 이제 향이 나는 잉크입니다. 향이 난다라고 하는데 잠깐만요. 써봐야 되나? 잘 모르겠네요. 향이 나는지. <laughs> 예, 잉크의 리필은 없습니다. 리필이 안 돼요. 캡을 닫았을 때의 길이 한번 볼까요? 캡을 닫았을 때는 15cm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무게는 9g입니다. 무게는 9g. 팁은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디는 플라스틱에 팁은 메탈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팁 타입은 니들 포인트입니다. 니들, 그러니까 바늘처럼 얇다라고 얇은 거죠. 니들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적어 볼까요?
네, 동아 미피를 적어봤습니다. 특이하네요. 칭찬받을 만한 게, 왜냐면 다른 건 0.38이면 상당히 얇게 나오는데 지금 미피 같은 경우 0.38이면서도 아주 중성펜에 충실한 잉크가 충분히 흥건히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충분히 잉크가, 이건 호불호가 갈리는데요. 충분히 잉크가 나오면 잉크가 너무 많이 나온다라고 컴플레인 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한번 써보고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거는 0.38이고요. 0.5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특이한 점은 중성펜인데 이제 니들 포인트라 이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네, 동아 미피를 적어봤습니다. 자, 0.38과 0.5의 굵기를 잘 모르겠어요. 네, 특이합니다. <laughs> 네, 0.38과 0.5의 굵기 자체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녹색 한번 적어 볼게요. 향이 나나 볼게요. 향이 안 나요. 너무 오래돼서 그런가? 동아 미피를 한번 적어봤습니다. 네. 자, 특이한 점, 장점은 뭐냐? 중성 잉크 펜이면서 니들 포인트를 가졌다라는 거죠. 예, 보통 이거는 펜텔의 니들 팁과 비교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이제 동아 미피펜을 써봤습니다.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또 좋은 리뷰로 찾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